참 예수님, 오늘은 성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도 최후의 만찬 상에서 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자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은존, 은돈 30잎을 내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네, 이제 또 뭔가 이야기가 분위기가 바뀌죠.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고, 예수님께서 도성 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 이름이 아무개는 아니고 어떤 어떤 사람인데 아마 이 글을 쓸 때는 그게 누군지 기억이 안 나는 건지 일부러 감추려고 한 건지 아무튼 그 아무개를 찾아가 선생님께서 나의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너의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내겠다 하십니다 하여라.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음식을 차리고 나서 식탁에 앉으셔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사실 이 핵심 문장을 이어오는 핵심은 바로 유다인 거예요. 앞에 유다 이야기가 나오고 차려라. 그 다음에 또 유다 이야기가 나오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근심하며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기 시작하였다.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이것은 시편인가요? 거기에 나와 함께 빵을 나누던 자가 뒤꿈치를 들어 나를 밟았습니다. 이런 식의 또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인용하시는 거죠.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지옥으로 떨어지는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가리옷 유다가 이제 그런 상징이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태어나지 않게 하셨으면은 됐겠지만, 그게 이제 사람의 자유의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느님 나라 가는 사람은 잘 태어난 거고, 지옥 가는 사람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던 사람인 거죠. 이제 가리옷 유다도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고 대답하셨다. 이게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이 상당히 애매한 말씀이죠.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이게 맞는다는 건지 틀린다는 건지, 여기에서는 어떤 의미냐면은 내 말은 안 듣고 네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 이런 뜻이겠죠. 구약에 예수님을 배신할 자가 누구인지 이미 나와 있어요. 구약에 나와 있는데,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뭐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계신데, 가리옷 유다가 나는 아니겠죠? 본인이 아닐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겠죠. 본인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기가 쉽지는 않을 텐데, 그 예수님의 말씀이나 구약의 성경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듣지를 않는 거죠. 들으려고 하지를 않는 거죠. 성경 말씀을 읽어도 예수님과 함께 머물면서 미사를 해도 자신의 이야기로 들으려고 하지를 않는 사람의 운명은 태어나지 않는 편이 나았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듣게 되죠. 라칭거 아니구나. 누구죠? 밀링거 대주교, 요 밑에 있는 분인데, 이분이 지금 아마 미국에서 사나 그러고 있을 텐데, 이제 파문당했죠. 이제 결혼하지 마라 요렇게. 성마리아, 이름이 성마리아예요. <laughs> 거룩한 마리아, 환장할 일이죠. 이 성마리아 자매님과 통일교에서 단체로 결혼식을 했어요. 이 밀링거 이제 대주교의 대주교. 그러니까 젊었을 때, 이분이 어느 분이더라? 아무튼 아프리카 어떤 나라 분인데 사제가 되고 어떤 기적을 많이 일으키고, 특별히 이제 구마 뭐 하면은 다 쓰러져. 사람들이 막 장난 아니에요. 다 치유도 일어나고 많은 기적이 일어나서 제2의 예수가 재림했다라고 할 정도로 잠비아였던 거. 아니, 잠비아 맞나? 아무튼 그쪽 나라에서는 엄청 유명했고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서 요한 바오로 2세가 지금은 성인이시죠. 그분께서 이 사람을 이제 바티칸에서 어떤 이런 일을 하도록, 뭐 잘못해서 끌어들인 게 아니라 어떤 바티칸에서 큰 일을 하도록 바티칸으로 이렇게 오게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대주교가 된 거죠. 워낙 많은 능력을 하다가 보니 뭐 이분이 가는 곳마다 사람이 막 미어져요. 그런 상황에서 이분이 이제 계시를 받는 거죠. 너 한국에 있는 문성명을 찾아가서, 뭐 본인으로는 내가 문성명이 누군지도 몰랐다, 뭐 그럴 수 있겠죠. 문성명을 찾아가서 거기 가서 혼인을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혼인을 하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신학생 때인가 유학을 할 때 9시 뉴스, 8시 뉴스인가 중요한 뉴스에 꼭 이 성마리아가 내가 당신 아기를 잉태했어요 라고 바티칸 광장에서 계속 이 분이 밀링거 대주교가 나오기를 기다리며 이런 게 창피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냥 배가 나온 거였었는데 아기를 잉태했다 뭐 그러며 해서 이제 교회에서는 밀링거 대주교를 보호하려고 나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가, 근데 밀링거 대주교가 아니다, 나는 예언을 받은 사람이다. 그리고 나와서 자기가 이제 또 다시 이제 결혼을 한 성마리아와 함께 뭐 자기만의 어떤, 그리고 거기 사제 서품을 주는 거야. 결혼한 사람이 사제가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 베드로도 결혼한 사람이었고, 이것은 우리가 그렇게 교리가 아니다. 지금 사제를 하려고 하는 사람도 부족한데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냐라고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뭐 지금 뭐 대주교, 본인은 대주교다라고 하며 이제 주교 복장 입고 아직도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강연도 하고 뭐 서품도 주고 뭐 잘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 양반은 성경 말씀도 안 듣고 교회의 말도 안 들어요. 이 가리옷 유다랑 똑같죠. 뭐가 이 사람의 귀를 막은 걸까요? 결혼하고 싶은 마음인 거죠. 그런 욕구가 있으니까 그 욕구에 반대되는 말들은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게 성경 말씀이든 교회의 어떤 그런 말씀이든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게 이제 뭐냐면 내가 옳은 거죠. 교만함인 거죠. 이런 교만함을 없애기 위한 어떤 도구가 필요해요.
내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 살 많이 빠졌겠지? 그리고 체중계에 올라가면 절망이 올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아, 이거 또 살쪘네. 뭐 이렇게 절망이 올 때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가리고 숫자로 표현하기엔 당신은 너무나 소중하고 사랑스럽습니다. 그 숫자 보지 말고 네가 오라. 아, 뭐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띄워놓고 자꾸 이렇게 올라가다가 보면, 매일 올라가다가 보면 몸이 아플 때도 마찬가지고 나는 몸이 건강해. 근데 이제 종합검진 받으면은 뭐 콜레스테롤이 높고 뭐 이런 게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안 보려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안 보려고 하는 이유는 왜 그래요? 내가 틀릴까 봐. 그러니까 나는 자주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면 틀려줘야 돼요. 그래서 겸손해지려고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면, 아, 또 오늘도 내가 틀렸네. 내가 또 그럼 다시 한번 노력해봐야지. 겸손해지려고 하는 마음으로 보면 이제 저울이 보이는데, 그런 게 없이 내가 자꾸 틀리는 게 너무 가슴 아파서 내가 오라 라고 하면 이제 더 이상 이거는 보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도 그렇게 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뭐 이런 내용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임금이 당나귀 귀인 거예요. 이게 위로 더 뾰족해. 이제 머리로 이제 항상 왕관으로 가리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어느 날은 머리를 이제 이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발사를 불렀는데 이발사가 이렇게 보더니 깜짝 놀란 거예요. 어, 당나귀 귀네? 그래가지고 너 이 말을 하면 너는 목을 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무 이게 겁난 거죠. 그래서 이제 구덩이를 파놓고 거기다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그리고 구덩이를 묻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대나무밭이 자라났는데, 이게 아마 이 동화가 만들어진 그런 곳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하는 게 이 대나무 밭이 이렇게 흔들릴 때 그런 소리와 비슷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동화가 나왔겠죠. 이제 사람들이 막 대나무 밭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그러니까 온 국민이 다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휴, 떼팔자야. 온 국민이 다 알아버렸네. 그리고 왜 어디를 어떻게 알았어? 그랬더니 이제 그 대나무 밭에서 그런 소리가 자꾸 난다는 거죠. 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솔직해지는 거죠. 아유, 그려. 내 귀는 당나귀 귀다. 그러면 이 당나귀 귀로 내가 크니까 너희들의 소리를 내가 잘 들을 거다.
그렇게 해가지고 훌륭한 <laughs> 임금이 되었다는 거죠. 안 들으면은 훌륭한 임금이 안 되는 건데, 그러니까 듣지 않으려고 하는 거는 내 자신이 죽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든 하느님 말씀이든 뭐든 잘 들으려고 하는 사람의 어떤 목적은 겸손해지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겸손해지려고 하는 의지가 없으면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나아만도 너 그 나병 걸린 거 거기 요르단 강에 가서 7번 씻어. 우리 동네도 좋은 강이 많고 한데 이놈의 강이 뭐길래 7번 씻으라고 그랬냐 뭐 그러며 그냥 가자라고 할 때 이 신하들이 아이 손해볼 거 뭐가 있습니까? 이게 겸손해지는 거죠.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한번 겸손해질까? 라고 하면 그 말을 듣고 순종해 볼 수가 있는 거죠. 11조 내라. 예. 아니 무슨 뭐 지금 11조를 내냐, 하느님이 더 주어도 모자랄 판에 라고 하고 있을 때 그래도 이걸 통해서 내가 한번 틀려볼까? 내 생각이 한번 틀린 거 겸손해져 볼까? 겸손해지는 기회로 한번 삼아볼까? 라고 하면은 11조를 내게 되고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이제 가리옷 유다는 이제 세속 욕심 마귀 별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돈에 대한 욕심이 없어지고 싶고 어떤 육체적인 욕망이 없애고 싶고 내가 더 겸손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예수님의 말씀도 들리고 성경 말씀도 이해가 되고 하지만 그 세속 욕심 마귀, 그 겸손해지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없이 예수님을 따르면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이제 가리옷 유다가 될 수밖에 없다. 이 세속 욕심 마귀의, 이 마귀가 교만이니까 이 교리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안 가르치면 이제 성경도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서 개신교도 나오고 개신교 종파에서도 여러 종파가 나오고 왜 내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교회보다는 성경이 뭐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듣지 않게 되고 그거를 내 뜻에 맞게서 이렇게 바꾸게 되고 하는, 뭐 밀린 거 대주경이 뭐 특별히 한 게 없어요. 난 다 교회 거를 받아들인다. 다만 왜 결혼하지 못하냐? 그거는 그 교리에 없는데 라고 한 거예요. 그렇지만 파문당했단 말이에요. 다시는 이제 돌아올 기회가 거의 없게 되었죠.
그런 것처럼 세속 육신 마귀를 없애려고 하는, 특별히 교만을, 내 생각을, 내 교만함을 없애려고 하는, 겸손해지려고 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을 때 그것에 순종하게 되고 결국에 그렇게 그 성경의 뜻을 진짜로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우리들 누군가의 말씀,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항상 어떤 것을 통해서든 겸손해지려고 하는 기회로 삼아야겠다. 그렇게 하는 이들에게만이 참다운 하느님의 말씀이 들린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